네, 안녕하세요. 모힐 홍주형입니다. 아, 오늘은 조금 다른 컨셉을 가지고, 어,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. 어, 어떤 우리들이 이제 공감할 수 있는 이런 사연들을 모아서 여러분한테 이제 소개시켜주는 이제 그런 얘기를 아, 진행을 할까 하는데요. 제가 이제 병원에서 지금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이제 저희 병원 오픈을 했으니까 횟수로 칠 년 차죠. 예, 그래서 그동안 얼마나 많은 환자들이, 어, 있었겠어요. 굉장히 다양한 사연, 사연들도 많았고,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뭐 경과가 뭐 이 환자가 이렇게 몇 모 심었더니 이렇게 됐어요, 이렇게 후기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 환자는 어떤 환자였다, 이런 것들을 조금 공감할 수 있는 사연을 여러분과 같이 이제 조금 나눠보려고, 어, 이런 코너를 진행을 했어요. 코너 제목은 아직 못 정했어요. 혹시 뭐, 뭐 저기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요거를 뭐 조금 주기적으로, 정기적으로 이제 뭐 시간대를 정해서, 어, 한 편씩, 어, 여러분과, 아, 같이 공감하려고, 어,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첫 번째 순서로요. 어, 어, 비절개 수술을 하신 분에 대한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. 아, 이분은 특별한 케이스가 있었어요. 한 일 년 이제 수술하신 지 지금 일 년 좀 넘었는데, 음, 처음 상담 내원하셨을 때 표정이 굉장히 어둡게 오셨어요. 어, 왜 그랬는지 사연을 들어보니까 삼십 대, 어, 중반 정도의 남자분이셨고, 어, 내원 당시 한 사 년 정도 전에 일 차로 절개 수술을 하셨어요. 절개 수술을 하셨는데, 어, 이식 부위가 그 삼, 사 년 동안에도 막 계속 모낭염도 생기고, 어, 이식 부위도 굉장히 이렇게 좀 두꺼워지고 피부 자체도 안 좋아지고, 무엇보다도 이식 부위 밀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머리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마를 훤히 내놓고를 못 지내셨던 거죠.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한 이천오백 모 수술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 년 정도를 굉장히 오히려 수술 전처럼 굉장히 머리를 이렇게 내린 느낌으로 하시고 굉장히 불편하게 생활을 하셨어요. 그리고 딱 와서 봤더니 밀도 떨어지고, 그리고 모낭 그 두피 자체가 굉장히 좀 울긋불긋하게 이제 염증도 좀 많이 생기고, 그래서 표정 자체가 굉장히 좀 심란하게 오셔갖고, 이 환자의 플랜 자체는, 어, 빈 곳 사이사이에, 어, 비절개로, 어, 대략 한 천 모낭 정도, 한 이천 모 이상을 밀도를 높이는 수술을 진행을 했어요. 기존 라인 자체 이마 높이나 이런 것들을 뭐 크게 수정하지는 않았고요. 기존 모발 사이사이에 기존 모발 안 다치게, 어, 이식을 진행을 했죠. 어, 무엇보다 수술 전에 이분은 염증을 조금 내리는 게 중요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항생제를 좀 써서 두피 상태를 전체적으로 조금 염증을 좀 가라앉힌 상태에서 수술을 들어갔고, 또한 일 년 동안 저희가 주기적으로 내원하셔갖고, 어, 염-, 모낭염이 생기면 또 추가적인 진료를 치료를 해드리고 이렇게 주기적인 관리를 했어요. 그래서 일 년 경과 이따 보실 텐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마-, 저기 만족하시고요. 제일 중요한 건 환자분이 표정이 되게 밝아지셨어요. 일 년 만에, 어, 일 년 뒤 모습, 이제 여-, 그 마지막 촬영하러 오셨을 때 이분 표정 자체가 굉장히 좀 밝아지셨더라고요. 어, 이분 사실은 초반에 그 수술하고 나서도 암흑기라고 불리는 우리 한 삼 개월 기간, 이 기간 동안에는 굉장히 또 힘들어 하셨어요. 왜냐하면 기존 머리도 같이 빠지는 것 같고 이식한 머리도 빠지고 뭐 모낭염도 그때는 조금 더 생겼고요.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 하셨지만 이런 것들을 잘 저희가 이제 설명드리고 일 년 정도 같이 케어를 해 나갔죠. 자, 결과영상 보실 거고 마지막에 앞으로 이런 사-, 공감되는 사연을 쭉 여러분께 올려드릴 거예요. 재밌는 제목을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 차 수술한 지 한 사 년 만에, 어, 일 차 절개 수술한 지 사 년 만에 비절개로, 어, 천모낭 이식을 하신 분입니다. 결과 영상은 같이 보실게요. 사진을 먼저 보시면요. 어, 이마 높이 전체적인 높이가, 어, 얼굴 비율에 비해서 뭐 크게 높거나 하진 않으셨어요. 단지 헤어라인 부위의 밀도가 많이 떨어지죠. 예, 자세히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염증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염증을 잡고 라인 부위를 전체적으로 보강하는, 밀도 보강하는, 그러니까 밀도를 높이는 수술이죠. 그래야 이제 머리를 넘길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그런 수술을 진행하셨습니다.